아, 입으로도 잘 안 불어지네. 자, 그럼 코로 한번 불어볼까? 으! 코딱지만 나왔어. 아, 그러면 엉덩이로 한번 불어볼까? 자, 하나, 둘, 셋. 으! 이게 무슨 냄새야? 도대체 뭘 먹은 거야? 안녕, 스위틀 친구들. 선생님이 코, 입, 엉덩이로 풍선을 불어봤는데 잘 안 됐어. 그래서 더 좋은 방법을 생각해봤어. 자, 그러면 재료를 한번 알아볼까? 빈 페트병, 식초, 베이킹소다, 깔때기, 숟가락, 그리고 풍선. 선생님이 과학 실험을 이제 시작할 거예요. 모두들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. 자, 첫 번째, 깔때기를 페트병 위에 꽂아주세요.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, 네 숟가락, 다섯 숟가락을 넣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식초를 조심스럽게 부어주세요. 베이킹소다와 식초가 만나서 요 안에 가스가 생긴대요. 그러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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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선이 부러지고 있어요. 짜잔! 선생님이 입으로 안 대고 풍선을 이렇게 불어봤어. 정말 신기하지? 이제는 친구들처럼 더 귀여운 풍선을 만들어 볼 거야. 얘들아, 선생님이 이렇게 재밌는 방법으로 풍선을 불어봤어. 어때? 신기하지? 선생님이 다음에는 더 재밌는 과학 실험을 가져올게. 자, 그럼 엄마랑 아빠랑 재미난 실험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안녕! 오! 뭐지?